교과서에서 현재 가장 중요하게 제시하는 게 뭐냐라고 하면 지금 이런 문제죠. 근데 학교 내신에서 출제하는 건 뭐냐라고 하면 선생님이 지금 얘기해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이런 게 더 많이 나와, 이런 게. 자, 그런데 어쨌든 교과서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문제는 뭐냐라고 하면 이거야. 그러면 이제 이런 문제의 특징은 어떤 거냐라고 하면 소위 귀납적 추론이라는 것을 해줘야 돼. 무슨 얘기냐라고 하면 지금까지는 선생님이 어떤 공식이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맨 처음에 얘기한 이야기야. 저번 주 맨 처음에 들어갔을 때. 그러면 얘는 우리가 알, 알고 있는 일반적인 어떤 형태의 관계를 끄집어낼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얘기한다고 하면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뭐냐라고 하면 일일이 대입해서 계산을 해내는 게 귀납적 추론인 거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선생님이 모든 문제풀이의 기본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 자, 그 다음에 학교의 수준에 따라서 있잖아. 항을 물어보는 방식이 좀 틀릴 텐데 학교 문제 좀 쉽게 내주는 학교들은 여기 오 항이나 한 십 항 이내에서 대부분 다 물어보는 거 끝낼 수 있는데 나머지 학교들은 절대 그렇지 않고 이렇게 실제로 일일이 셀 때 하고 직접 계산할 때 좀 애매하게 출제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 얘기 뭐냐라고 하면 이 계산을 알면 좀 빨리 풀 수 있게끔 하고 모르는 애들은 다 손으로 일일이 계산하게끔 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천칠백사십 번은 특별한 어떤 다른 장치가 없다고. 그래서 이건 말 그대로 손으로 일일이 다 확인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라고 하면 n이 짝수다. n이 짝수라 했냐? 에이엔이 짝수구나. 미안하다. 자, 에이원이 이십입니다. 그럼 이십을 보고 에이엔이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보고 짝수인 경우에는 여기다 대입, 홀수인 경우에는 여기다 대입합니다. 이런 얘기 아니겠어? 오케이? 그래서 그럼 에이투를 지금 잡아내는 것은 에이원이 지금 현재 짝수가 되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십이 되고 이 나눠주면 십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내야 된다고. 그럼 에이쓰리라는 것은 에이투가 현재 홀수가 되니까 어디에 집어넣어야 되냐면 여기다 집어넣는 겁니다. 그럼 십일 빼기 일 하면 십이 돼서 얼마가 나오냐면 오가 나오는 거죠. 괜찮아? 그럼 에이포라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냐? 지금 현재 오가 홀수가 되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서 오 빼기 일 하면 사가 돼서 이가 나오는 거야. 괜찮아? 언제까지 이걸 해야 돼요? 라고 얘기하면 규칙성이 보일 때까지, 아니면 여기서 풀라고 하는 답이 나올 때까지. 근데 여기서 봤더니 십 항까지 합을 다 구하라고 했으니까 까딱 잘못하면 규칙성이 없으면 열 개를 다 확인하는데 그런 문제들이 뒤에 있어요 라고 물어보고 싶겠지만 있습니다. 여기서 끝에 보면 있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복잡한 거야. 그럼 이제 에이파이브라는 것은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 에이파이브라는 것은 짝수가 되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이는 사 더하기 이가 되니까 얼마가 돼? 이. 괜찮지? 그러면 에이육은 알아볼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왜 알아볼 필요가 없어? 이를 대입해서 이렇게 나온 결과가 이잖아. 그럼 얘는 계산하지 않아도 이가 나오는 거지.
이해 가십니까, 여기까지? 그럼 주어진 준식은 그럼 합을 어떻게 구하는 거냐라고 하면 시그마, 자, 오 이상은 이가 나와버렸어. 그러면 시그마 k는 일에서 어디까지? n은 일에서 십까지, n은 일에서 k는 일에서 십까지 에이케이를 구하세요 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항은 다르고 두 번째 항은 또 다르고 얘도 달라. 근데 네 번째 항에서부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다 이가 되니까 이가 총 몇 개 있게 되냐면 일곱 개 있게 되는 거지. 이렇게 처리해서 합을 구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문제풀이는 귀납적 추론입니다 라고 선생님이 설명드렸어요. 아시겠죠? 네, 필기.